요나단의 역할이 뭘까요? <laughs> 뭐 이건 이제 어, 뭐 이 그냥 있는 본문에 나와 있는 걸 가지고서 이리저리 궁리를 해보는 것 이죠. 요나단의 가장 특별한 것은 어, 이 사울 아버지하고 연관해서 아버지가 굉장히 고집스럽고 편견에 사로잡혔고 허위의식이 쩔었다면 요나단은 굉장히 실질적이고 실속 있는 사람으로 그려지는 게 있죠. 전쟁통에 사울이 막, 어, 이 승리할 때까지는 아무것도 먹지 마 하는 바람에 다들 너무 힘들었는데 요나단은 거침없이 막 뭘 먹기도 하고 이런 점에서 아, 굉장히 실용적인 사람이었고 어, 또 용기 있는 사람이기도 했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통해 뭔가 일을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안 하실 수도 있지만 그래서 일단 적진으로 침투해 들어가는 뭐 이런 모습이 있기도 해서 아, 이, 이, 이분 참 괜찮은 분이구나 싶죠. 무엇보다도 요나단이 또렷한 것이 다윗과의 관계이지 않습니까? 어, 요나단은 다윗을 보고 참 좋아했었고, 왜 우리 남자끼리도 뭐 같은 성끼리도 어, 우리 동성애자가 아니더라도 같은 성을 보고 너무 매력적이고 끌리는 뭐 이런 경우들이 꽤 있지 않습니까? 아마 요나단이 다윗을 보자말자 다윗에게 참 끌렸고, 이 사무엘상 십팔 장에서의 표현은 요나단의 목숨하고 다윗의 목숨이 같이 묶였다, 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나단이 다윗을 자기 목숨처럼 사랑했다. 얼마나 좋아했던지 자기의 목숨, 생명하고 다윗의 생명이 마치 우리 막 풀이 이렇게 엉켜 자라는 것처럼 완전히 실을 막 섞어서 짜는 것처럼 완전히 이렇게 묶이는 걸 느꼈다. 이렇게 사무엘상 십팔 장에 언급하고 있기도 하고, 나중에 요나단이 죽은 다음에 다윗이 요나단을 평가하면서 그가 날 사랑하게 한 것이 여인의 사랑보다 더 컸다고 뭐 이렇게 다윗도 역시 고백하는 것이 있습니다. 다윗이 그만큼 요나단을 사랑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 요나단이 그렇게 했다라는 거니 음, 어쩌면 다윗의 사랑은 좀 덜했는지도 모르겠다 싶습니다만, 하여튼 요나단이 그런 마음을 다윗에게 품었던 것이지요. 그리고는 어, 요나단도 알지 않 사울이 느꼈던 것, 아, 이 다윗이 이 사울의 왕권에 도전이 되고 위협거리가 된다. 이 권력자들은 대번에 알아요. 저 사람 자기한테 문제된다라는 걸 대번에 알 겁니다. 요나단이 사울한테서 아마 수도 없이 들었겠지만 요나단이 그걸 가지고 다윗에게 어떻게 행하지는 않았고 끝까지 다윗을 보호하고 어, 지켰던 것을 우리가 어, 성경에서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기의 이익이나 자기의 미래와는 상관없이 이 다윗이라는 사람을 정말 좋아하고 사랑해서 지지하고 격려하고 보호하고 어, 이러했던 것은 정말 대가 없는 사랑, 바라는 것 없는 사랑을 보여주는 참 좋은 예. 친구, 친구를 위해 목숨을 버리면 그보다 더 큰 게 없다 하는데 아마 요나단의 사랑이 그러했다 싶고요. 그래서 그 점에서 저는 요나단의 의미로 또 하나를 생각해 보고 싶은 게, 아까 제가 소개했던 두 표현, 사무엘상 십팔 장에 둘의 목숨이 서로 얽혔다. 제 목숨처럼 사랑했다. 그 다음에 사무엘하 일 장이던가요? 다윗이 요나단을 향해 여인의 사랑보다 더했다. 이런 표현들을 보면서 우린 사랑이라는 게 어, 이성 간에만 불타는 걸로 자꾸 생각을 해요. 이성 간에 막 첫눈에 반하고 혹은 막 너무 보고 싶고 막 겁나 사랑하고 이런 걸 생각하지만 어, 사랑은 성에 상관이 없지요. 요나단이 다윗을 향해 가졌던 그 마음을 이성 간에 사랑하고, 그렇다고 제가 지금 뭐 요나단과 다윗 사이가 동성애 관계다라고 전혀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 저는 그런 식의 표현 자체, 동성애니 이성애니 표현 자체가 사랑을 너무 좁게 생각하는 겁니다. 사랑은 이게 동성이냐 이성이냐 상관없어요. 어, 제가 참 좋아하는 이야기 가운데 룻기 가운데는 룻이 시어머니 오르바를, 아, 오르바가, 오르바는 동서죠. 나오미를 붙쫓았더라. 룻기 일 장에 그런 구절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 붙쫓다라는 게 창세기 이 장에서는 하나님이 이 여자를 만든 다음에 남자와 보고 하시기를, 그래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창세기 이 장에 둘이 합한다라고 번역한 남자와 여자의 결합, 그 합한다라는 동사를 룻기 일 장에서는 룻이 나오미에게 붙쫓았다, 합했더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 있더라는 거죠. 이게 말해주는 게 뭔가요? 룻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관계, 둘 다 여성입니다. 그 다음에 요나단과 다윗에는 그 붙쫓다 합하다가 없지만 요나단이 다윗을 제 목숨처럼 사랑하고 다윗은 여자의 사랑보다 더 크게 날 사랑하는구나를 느꼈고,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 보게 되면 사랑은 남녀끼리 뭐 이성애니 동성애 다 쓸모없는 얘기입니다. 사랑이 소중한 건 사랑이기 때문에 누군가를 내가 사랑하는데 그게 감정이 얼마나 불타는 거냐 이거 상관없습니다. 내 목숨보다도 저 사람이 더 소중하더라라는 거고요. 룻 같은 경우는 나오미가 정말 끈떨어진 년, 아무 미래가 없는 그런 존재인 겁니다. 그런 존재인데도 룻, 룻은 훨씬 젊고 그랬는데도 룻이 자기 삶의 전부를 걸고 그 어머니 나오미를 홀로 두지 않고 끝까지 그와 합하였다, 붙쫓았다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이거를 남녀 간의 사랑보다 더하네 마네 이런 표현 자체도 웃기는 이야기가 될 겁니다. 그래서 요나단과 요나단이 다윗을 향한 마음, 룻이 나오미를 향해 가졌던 태도, 이런 것들이 성경이 말하는 건 이성애 따위가 아니구나. 이성 간의 사랑 이 따위가 아니라 뭐 동성애는 맞고 이성 이 따위가 아닙니다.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 그리고 서로 사랑한다라는 건 자기 목숨처럼 남의 목숨을 사랑, 귀하게 여기게 되는 것인 거고요. 그리고 서로 사랑한다는 건 그렇게 요나단이 다윗을 향한 것처럼 나, 나의 생명과 저 사람의 생명이 막 엉켜 있구나. 이런 것들을 느끼는 것이 있죠. 전 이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마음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보시고는 이사야서인가요? 이사야 오십구 장에서인가? 중재자 없음을 보고 안타까이 여기셨더라. 사람이 당하는 고초를 보고서는 하나님이 견딜 수 없어 하고, 그 다음에 복음서에서 예수께서는 이 사람들이 우르르 예수님 따라다니는 걸 보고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떠도는 걸 보고 이 불쌍히 여기셨더라. 거기 불쌍히 여기다가 내장과 연관된 내장이라는 어근이 들어간 동사잖아요. 예수님의 속이 너무 아프고 찢어질 것 같은, 주님이 그 사람들을 보고 그런 마음을 느끼셨다라는 거고, 사마리아 사람이 여리고에서 강도 만난 사람 보고 또 역시 그런 마음을 느꼈다가 했습니다. 다 이건 하나님만이 아니라 어, 이게 이게 저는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어, 뭐 이성애가 원래 동성애가 이거 무의미한 저는 이야기일 거다라고, 사랑하며 사세요. 상대가 동성이든 이성이든 부모님이든 친구이든 누구든 간에 어, 제 목숨처럼 사랑하며 사는 것, 그게 복된 삶인 거고. 그래서 요나단은 어, 요나단 오래 살지 못했지요. 일찍 전쟁에서 전사했고 왕이 되지도 못했고 그렇습니다만, 요나단은 찬란하고 눈부시지요. 지혜롭고 사랑 많은 형제, 정말 지혜롭고 사랑 많았고 제 목숨처럼 다른 사람을 사랑했던 사람. 뭐 정말 요나단의 이름은 좀 두고두고 기억될 거다 싶습니다.